아, 오늘도 뜨거워요, 뜨거워. 이제 점심을 먹어야 되는데 여보 뭐해?
부산 어묵이요.
부산 어묵?
네.
응. 많이 맵, 맵지? 이렇게 어묵꼬치 준비해서 만두도 넣을 거고, 지금 여기 이제 기본 베이스.
니니니. 여기.
뭐
여기.
와이프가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이 어묵 구하기가 조금 여기 시골에선 힘들어가지고 매코 가가지고, 매코에서 샀지 우리? 음. 여러 가지 궁리를 하고 있어요. 농장도 하고, 농장은 매달 수입이 아니니까 그간에 이제 애들도 커가고 뭐 하고 있으니까는. 태국은 주방이 더워서 잘 없어요. 이것도 저희가 삼 년 전에 와서 확장시킨 거예요. 집에서 좀 뭐 좀 해 먹으려고. 빨래도 널고. 태국은 거의 이제 외식 문화라기보다는 사와서 이십 밧, 삼십 밧 이렇게 뭐 사와서 먹는 문화, 문화기 때문에 주방이 그닥 그렇게 더운, 안 그래도 더운데 더운 불 앞에서 있기가 좀 그렇겠죠? 다 끝났어? 야, 이쁘네. 불, 불 켜고, 그치. 불 켜고, 요 좀 시골이라 좀 지저분해요. 청소를 해도 해도 이게 사방이 뚫려 있어가지고 사방이 다 뚫려 있어요. 막 이렇게 한 막, 막은 이유가 물색, 물색, 물, 물색한 정도로 이제 한국말도 안 나오네. 입이 살쪘어. 어, 불 약하게 이렇게 켜놓고 거기에 이제 이거 넣, 넣으세요. 카우빠이 다 넣어. 다 넣어.
그냥 다?
어, 다 넣어. 다 넣어. 아, 후라이팬이 좀 작구나. 이게 원래 철, 철판에 해야 되잖아요, 그죠?
이거지, 이거.
아니요.
이거야?
철판에 해야 되는 건데. 다 넣으세요. 넣으세요. 일단 넣으세요. 좀 더 넣고. 어, 끝, 끝. 음. 대충 요 정도만 해가지고, 예, 이거, 이거. 아니, 이 양.
타피.
탁피.
어, 이거 타피.
타피.
어. 이거 달리오.
달리오.
타피.
음. 뭐가 복잡하죠, 예? 태국말이. 남, 이렇게 그치. 그리고 이제 조금 해놓고 옆에 이제 만두, 만두 이제 저거 채, 채반, 채반 이거, 아, 채반 또 까먹었어.
음.
근데 요리를 자주 이제 안 한,
ตะแกรง
이 뭐라고?
ตะแกรง
물, 물기 조금 빼고. 그래도 이 시, 시골 집 부엌 치고는 저희가 거의 럭셔리 한 거예요. 따, 다른 분들 집은 그냥 저거 뭐야, 숯불 피고 가스도 잘 안 하고 그래요.
아, 맛있겠다.
그래?
예.
조금 여보 조금 어떻게 끄렁뿌렁 더 어떻게 간장 더 어떻게 가-
다 안 끝났어?
아니 남 좀 먹어봐요. 어, 이놈의 개미 새끼들.
응. 맛있어요.
안 짜? 더 안 해도 돼 간장?
응, 안 해도 돼.
네. 저 태국 스타일에 맞게 조금 태국 고춧가루 넣고 했어요.
어, 매워도, 어, 끝. 딱 좋아.
음. 이제 저거 이제 만두 조심해서 넣어. 조심해서 넣고, 어, 어, 그거 다 푹 넣어.
맵게?
탕못. 음. 이렇게 해서 거기도 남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암남하듯이 샤워하듯이. 아, 그 자꾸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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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걸로 이걸로 터져. 한번 삶았기 때문에 어 터져. 먹어 먹기 어려워. 이렇게 해서 쪼리 이건 이제 냉장고 넣어놓, 넣어놓고 또 이제 해주면 되잖아 애들.
여기는
어 간지러. 아, 항상 부산 가서 부산 어묵 먹으면 여기에 밥 비벼 먹고 싶었어요. 진짜 괜찮아?
먹어봐요. 괜찮아.
음.
맛있어.
아, 오늘도 이따가 이제 밥 먹고 조금 쉬었다가 농장을 나가봐야 되는데, 야, 어, 그, 그래도 조금 이제 해가 가렸네, 조금. 야, 아까 일곱 시서부터 내리쬐는데요.
왜? 고양이 새끼들 다 탈출했네. 여보, 매운, 매운 얼페이나이
단원 자.
유사해.
밑에.
어.
땡모 어려워 안 해. 여보, 문 다 끝나?
얘 밑에서 기, 기절했네. 아, 뭐라고?
어, 문 거의 끝나? 응.
음, 됐어. 이렇게 완전히 이제 쫄았죠? 제가 와이프한테 <clears throat> 쫄듯이, 그죠? 띵.
어이가 없네.
와이프가 준비해주고 저는 소스만 조금. 그게 아니라 여보야, 여보야,
어디?
봐봐.
있어?
이게 통이 푹 하지, 그치? 맞지?
없어.
여기 안 들어가?
없어요. 안 돼.
안 들어가?
어.
이, 이건, 어.
없어요.
그래? 너 조심, 어, 그, 그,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저기 냉장고 오뎅 있는 데 있잖아?
응.
위에. 오뎅 있는 데 있지? 위에. 그, 넣어놓으면 되겠죠?
네.ประมาณ
음. 와이프는 쏨땀 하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네. 어, 집이 누추합니다. 끼, 어이! 끼! 어려! 어려야! 거기 왜 들어가? 끼! 어.
오뎅 이렇게 하고 오뎅 말해.
마키 여기서 자네.
끼กินโอ เด้ง
빨리, 마! 긴카오!
อืมกินโอเด้งมา ลูกกินโอเด้งมา ยายล่ะ
룩친! 왜 저렇게 잠을 못 자서 안달인지 모르겠어요. 아이고, 워낙 시골이다 보니 뭐 할 것도 없고 그래서 하지만 또 학생의 주된 임무가 뭡니까? 공부, 공부. 너무 많이 저거 하는 것도 그렇고 그냥 중간만 갔으면 좋겠는데, 딸내미는 그래도 전교 안에서 노는데 큰애는 공부는, 공부는 포기했어요. 솔직한 말로다가. 안 돼요? 뭐 안 되는 걸 뭐 부모가 뭐 두들겨 팬다고 할 공부도 아니고. 아이고, 차도 차가 욕하네. 좀 씻겨줘야 되는데. 어제, 어제 이제 차도 자뷰, 자뷰, 브레이크 오일, 파워 오일, 냉각수, 엔진 오일, 기어 오일 다 어, 거의 까우판 삼러이, 까우판 삼러이, 시러이 이렇게 나왔는데 깎았죠? 삼백 바트 정도 깎아서 해결했습니다. 그리고 오도방, 오도방도 좀 이따가 요거는 제가 자가로 엔진오일 갈려고요. 필터도 갈고. 쉬워요. 조금 그 작업성이 안 좋아가지고 이 손이 잘 안 들어가다 보니까. 아무튼 저희는 이렇게 간단하게 점심. 끼 어이
เออล้างหน้า
마킹카오
อืม 알아.
어디 갔어? 화장실 갔어. 어디 가? 레오. 에이, 근데 저, 저 받고 싶.
ไปคือไป
아무튼 오늘 이렇게 점심 한 끼 또 뗍니다. 감사합니다.